동자여, 너는 화살촉을 아느냐? 네, 그것은 참으로 무서운 독이 있습니다. 만일 어떤 사람이 몸에 그 독한 화살을 맞아 심히 고통을 받고 있을 때 그것을 보고 뽑아줄 생각을 하지 않고 이 화살은 누가 쏘았을까? 그 사람은 어떻게 생겼을까? 무슨 직업을 가지고 나이는 얼마며 얼굴빛은 어떻고 종족은 무엇이며 성명은 무엇일까? 또 동쪽에서 쏘았을까? 어디에서 쏘았을까? 또 화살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? 또 줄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? 그는 왜 화살을 쏘았을까? 하고 생각한다면 화살을 맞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는가? 죽고 말 것입니다. 그렇다. 동자여, 그 사람은 죽고 말 것이다. 마찬가지로 너의 생각도 꼭 그렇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인연소생인 것을 알고 또 그 인연은 오직 내 한마음을 떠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